자, 여덟 가지 어법 정리 사 장 형용사와 부사 그리고 비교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일 번 어, 들어갈게. 자, 그러나 하면서 문장 기호부터 치자. During 어디까지 가지? 어, 그녀의 운전 수업 동안 그녀는, 자, 이거는 뭐 뭐야? 셀 수 있는 거니 셀 수 없는 거니네. Mistakes s가 있으니까 셀 수 있지. 그래서 어, 그녀는 many mistakes, 많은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보냅니다. 뭐를? 자, 이것도 뒤를 보는 거야. 시간. 여기 s 있니? S 없지? 그러니까 당연히 셀 수 없으니까 much. 그녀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spend 시간 ing 뭐하며 그 프로그램의 각각의 단계를 통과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바로 어, 뒤에 있는 명사를 통해서 이게 가산인지 불가산인지 알 수 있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 명사 뒤에 s가 있으면 그냥 이거는 가산이야. 어, s 없으면 불가산이라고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 자, 이 번. 진실로 피라미드들은 너무나 큽니다. 자, so that이다. so that. 뭐 할 정도로. 어, 몇몇 경우에 그들이 십삼 에이커의 땅을 차지할 정도로 라고 돼 있으면서 형용사니 부사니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 놓고 또 enough가 와 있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다? 바로 명사 밑에 들러붙었으니까 형용사 와야 되겠지. 명사를 수식하는. 그러면 땅이야. 어떤 땅? 큰 땅. 근데 큰 땅. 이 enough는 뭐를 수식하지? 형용사나 부사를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지. 그럼 뭐 할 정도로 큰 땅? 열 개의 축구장을 덮을 정도로 큰 땅. 그리고 이거는 이거 병렬이야. 이 문장 구조를 잘 봐야 된다. 자, 그리고 뭐야? 어, 많은 것을 포함할 정도로. 뭐만큼의? 자, 뭐 이백만 개의 돌 블럭. 그러니까 어떤 뭐 석재, 석재만큼이나 많은 것을 포함할 정도로. 근데 그 석재 밑에 다시 들어붙었어. 어떤 석재? 평균 이 점 삼 톤의 무게가 나가는. 와우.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묻지 않았는데 이 많은 것을 포함했다고 했잖아. 여기는 왜 many가 왔는지 아니? 자, 뒤에 보면 비교되는 뭐뭐만큼에 해당하는 뭐야? 석재에 여기 s가 붙었지. 그 얘기는 이게 셀 수 있다는 소리야. 그렇기 때문에 many가 붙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답은 large였다. 근데 이거 문장 구조를 좀 철저하게 어, 너희가 칠 수 있어야 되겠다, 방금은. 자, 그 다음 삼 번. However, 그러나 with a little preparation, 어, 약간의, 약간의 준비와 함께 너의 여행 시간이 can possibly, 가능하게도, 자, 뭐 할 수 있다? 어, 매끄럽게 될 수 있습니다. 앞에 as 없는 것처럼 뭐만큼? 아이들의 엉덩이만큼이나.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 이 become은 대표적인 연결동사지. 자, 연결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되니? 당연히 형용사가 와야지. 자, 이게 연결, 연결동사인지 아닌지 너희가 헷갈린다. 그러면 이거 비동사로 바꿔봐, 비동사. 그러면 어떻게 돼? Can be smooth. 그지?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니까 연결동사다. 그래서 여기는 형용사. 알겠지? 음흠.
자, 사 번, 사 번 들어가 봅시다. 사 번. 어, In the 쓰리디 world of Avatar. 자, 아바타의 쓰리디 세상에서는 어, there are a lot of things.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디에? 전경에. At once. 한 번에. 한 번에 그 전경에 너무 많은 것들이 있대. 그런데 그것이, 자, 이건 앞문장이야, 앞문장. 그러니까 is로 받지. 자, 이렇게 전경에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이 있다라는 이것이 뭐다? 이건 명사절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 그것이 사실적으로 느껴지는 이유. 하지만 뭐 문제는 너무 쉽지. 왜? feel 이형식 연결동사, 감각동사, 그지? 그러니까 보어에는 당연히 형용사가 와야 되겠지. 자, 오 번. 자, 이거는 뭘 묻는 거니? modified가 변형된. 이게 형용사잖아. 형용사 수식하려면 당연히 부사 돼야지. 그래서 유전적으로 변형된 음식. 바로 어, 지엠에프는 develop, 개발됩니다. 뭐로부터? 이것도 modified 수식하니까 specially, 특별하게 변형된 씨앗과 어떤 수정란으로부터 발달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은 이게 뭔가? 자, she went on about. 자, she went on. 자, 그녀는 계속합니다. blank에 대해서. 자, 뭐에 대해서니? 그래 놓고 how라는 명사절이 들어왔지. 그래 놓고 여기 전명구 꽉 잡고. 자, how는, how는 자기가 수식하는 형용사나 부사를 같이 가져가. 형용사나 부사를. 자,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이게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알 것 같으면 이게 원래 있었던 자리로 돌려보면 돼. 그럼 원래 어디 있었니 이게? 바로 she was 여기 있었지. 그러니까 she was grateful. 바로 be동사 뒤니까 형용사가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해석은 이거지. 어, 어머니는 계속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얼마나 그녀가 감사했는지 그의 관대함에 대해서. 자, 이렇게 되는 거다. 자, 칠 번. 어, 나의 아버지의 죽음은 특히, 자, 뭐 했다? 이거는 둘 다 hardly, hard 부사인데 hardly는 뭐야? 거의 뭐뭐 않다. 뜻을 알아야지. 어, hard는 뭐야? 뭐 힘들었다. 뭐 이런 뜻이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아, 여기서는 아, 부사가 아니네. 이거 형용사 자리네. hard는 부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거든. 근데 여기는 이거 be동사 뒤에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지. 자, 그래서 어, 나의 아버지의 죽음은 특히 힘들었습니다. 뭐 나의 열 살짜리 여동생 세라에게는. 자, 그 다음에 팔 번. The things we long to do. 자, long to 하면 바라다지. 우리가 하려고 바래왔던 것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교육시키고, 자, 뭐다? 성공하고, 우리 일에서, 그리고 사랑에 빠지는 그러한 것들은, 얘가 동사야. 자, 뭐다? 어, our goals. 목표입니다. 자, 목표 뒤에 pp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수식. 공유되는 목표. 누구에 의해서? 모두에 의해서. 그리고 nor이 들어갔다는 거는 뭐니? 이거는 and not이지, and not. 그럼 and not으로 해석하면 돼. 그리고 부정어가 앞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도치가 된 거야. 그리고 means가 명사일 때는 이건 수단의 뜻이지. 자, 그리고 자, 그 수단은 어떤 수단? 이러한 것들을 성취할 그 수단은 뭐야? 애매하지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 동사 보어 자리잖니. 주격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 obscure이 와야 된다. 자, 구분을 또 보자. 그 유일한 어떤 합리적인 rationale, 여기는 명사다. 그 유일한 합리적 설명, 뭐 뒤에 있는 현재 시스템 뒤에 있는 그 설명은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자, 뭐 그것이 어, makes administration, 어떤 행정부와 학교 관계 당국을 쉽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거는 make 목적어 목적 보어니까 형용사 왔지? 자, 하지만 그것이 결코 뭐다? 효율적으로 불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냐? 답은 efficient야. 왜 그러느냐? 자, call이 이렇게 되지. 예를 들어서 이 문장을 원래 썼으면 이렇게 될 거야. They call it efficient 이거잖아. 소위 말하는 오형식이지. 그들은 부른다. 그것이 효율적이라고. 거기서 이제 수동태가 된 거야. 그러면 it is called 하고 어떻게 돼? 보어 자리 있는 거 그대로 내려오잖니. 그러면 나오는 꼴이 바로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it can never be called efficient. 바로 답은 efficient가 되겠다. 자, 십 번 들어가 봅시다. 자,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자, 여기서 what is like 또는 likely. 이 likely는 형용사고 like는 여기 전치사지. 그런데 이 구조를 먼저 봐야 된다. 자, 뭐가? it 구문이야. it 구문. 어디서? 자, 그러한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이 무엇과 같을 것인지 어떨 것인지 궁금합니다가 되잖아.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What은 뭐가 변했지? 명사가 변해서 what이 된 거야. 그 얘기는 뒤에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돼. 그러면 여기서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something과 같은 것들이 들어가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바로 like가 되는 거야. likely가 돼버리면 이게 형용사가 돼가지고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래서 어, 답은 like가 되겠다. 자, 그리고 십일 번. 십일 번은 뭐 그냥 아유 고맙습니다 하는 문제지. 왜? 뒤에 words s 있잖아. 그러니까 답은 그냥 a few. 알겠지? 해석을 하면 어, cartoon makers, 만화 제작자들은 어, 많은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뭐 가지고? 간단한 그림과 어, 몇 개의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되겠다. 자, 그리고 이것도 가산명사, 불가산명사인데 뒤에 보면 뭐가 돼 있니? The same equipment, equipment 장비지. 여기 S 있니? S 없지? 그러면 셀 수 없는 거니까 답은 much인 거야. 자, 일단 또 보자. While 뭐 유인 우주선 그 임무가 are more costly, 더 비용이 많이 드는 반면에 뭐보다? 무인 우주선보다. 자, 그들은 more successful, 더 성공적입니다. 그리고 로봇과 어, 우주 비행사들은 뭐니? 많은 똑같은 장비를 우주에서 사용합니다가 되겠다.
자, 그리고 십삼 번, 십삼 번은 자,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자, 그 복도가 어떻게 될 때? 어, 그, 그 통로가 뭐 너무나 작은 연못이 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하는 건데, 자, 우리 요건 좀 우리가 익히자. 이거는 좀 외우는 수밖에 없어. 자, 뭐냐 하면 too small a pond야. 자, 만일 quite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quite a small pond야. 알겠지? 이거하고 비슷한 거 뭐 있어? 우리 such 있었지. such를 써도 마찬가지로 such a small pond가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또 뭐 우리가 half 같은 거를 쓰면 또 마찬가지로 이런 구조가 나와. 그러면 too는 뭐하고 또 똑같냐면 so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so하고 또 뭐 있다? 그 다음에 우리 how 같은 것들. 자, 이런 것들은 뭘 한다? 이게 부사인데 수식하는 small, 형용사를 같이 앞으로 끌고 가는 거야. 그래서 so small a pond 또는 how small a pond 또는 too small a pond. 아, 여기 위에 하나 더 쓰면 이제 what도 그렇잖아. what a 형용. 그지? 자, 이런 것들. 요거는 좀 그냥 익혀놓도록 하자. 사실, 음, 고등학교에서는 많이 안 나오는 문법이기는 한데, 그래도 가끔가다 나오기도 하니까. 어, 근데 토익이나 이런 데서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법 중에 하나지. 자, 그러면 십사 번. 십사 번은, 자, 이거는, 아, 이거, 이, 얘가 그냥 틀렸네. 왜냐하면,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수식해. 그러니까 strangely enough 이렇게 나와야 돼. 충분히 이상하게도 teddy bear 효과는 refers to 언급합니다. 현상을. 해놓고 현상 밑에 들러붙었다. where 왔으니까 뒤에 완벽할 거야. 뭐를? 수동적인 listener가 청자가 appears to give wisdom. 자, 지혜를 주는 것처럼 보인다고. 근데 그 현상에서는 수동적인 청자가 어, 지혜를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누구에게? 스피커에게. 자, 뭐 without doing anything. 어떤 것도 하지 않은 채. 자, 뭐 이외에는 other than listening. 듣는 거 이외에는 어떤 것도 하지 않는 가운데. 자, 뭐다? 더 지혜를 주는 것처럼 보인다. 뒤에는 뭐 아무 문제가 없었지. 자, 그리고 십오 번. 중국은 어, 삼백오십억 달러 가치를 받아들였습니다. 자, 천구백사십사 년에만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 lonely는 이게 형용사인데 이게 외로운이잖아. 그러니까 뭐뭐에만 되니까 이거는 당연히 alone 이 답이다. 그리고 이렇게 명사 뒤에 붙는 거 이, 이게 원래는 이런 개념인 거지. 이걸 뭐 부사로 보기도 하는데 부사로 봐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봐도 돼. Which is alone. 근데 천구백구십사 년 하나만입니다. 이렇게 얘가 생략됐다고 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요거 자체를 이제 부사, 부사 그냥 천구백구십사 년에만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엄밀하게 원래 원, 엄밀하게 따지면 이거는 왜 명사 밑에 들러붙는 거니까 이 형용사로 보는 게 맞겠지. 이렇게 보는 게 더 낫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 십육 번. 많은 새들은 보입니다. 뭐처럼?
자, look like가 되는 것 같으면 이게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 되지. 그럼 alike, 이거는 형용사. 그래서 해석은 많은 새들은 비슷해 보입니다. 언제? 그들이 날 때. 그래서 답은 alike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음, 타이핑은 자, 우리 이 as as 있을 때 앞에 as 없다고 생각해. 뒤에는 만큼으로 해석하면 된다. 사실 이 뒤에 있는 as는 비교 부사절이고 사실은 이거는 비교 부사절이고 부사절 접속사야. 자, 해석은 만큼이야. 그럼 보자. 타이핑은 자, 그럼 비동사 뒤에니까 뭐가 와야 되니? 보어인 형용사가 와야지. 그게 쉽습니다. 뭐만큼? 말하는 것만큼. 그러나 it gives you time. 그것은 너에게 시간을 줍니다. 어떤 시간? 생각할 뭐에 대해서? What you want to say. 네가 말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줍니다. 자, 십팔 번. 어, 중국의 어떤 rhetoric, 수사, 수사학이라고도 하는데 예, 여기서는 뭐 중국의 어떤 표현으로 보자. 중국의 표현이 그 전자를 제시하는 반면에 그 증거는 point more, 더 많은 것을 가리킵니다. 뭐를? 후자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전자에 맞서는 어울리는 후자는 바로 latter이다. latter. 이 later는 시간적으로 뭐뭐 후에 이런 뜻이야. 이거는 순서상 뭐뭐 전자, 후자. 알겠지? 자, 그리고 어, running for public office. 여기는 어, public office를 위해 달리는 것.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떤 공공 관직을 위해 출마하는 것은 has become extremely costly. 엄청나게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costly는 ly가 붙었다고 부사가 아니라 이거 형용사야. 그리고 extremely는 형용사 수식하니까 당연히 부사가 온 거고. 자, 그러니까 엄청나게 비싸게 되었습니다. 뭐? 전자 캠페인이 has become necessary. 필요하게 됨에 따라. 그리고 자, 뭐 인쇄 광고가 또한 더 비싸짐에 따라. 이렇게 해서 여기는 뭐 become은 아까도 했잖아. 이형식 연결동사니까 당연히 형용사가 와야 되겠지. 그래서 답은 expensive가 되겠다. 그래서 사 장. 자, 첫 번째 우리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